안녕하세요, 하림아빠입니다. 몇 년 전에 일셀 에프피브이 드론도 날려보고 에프피브이 프리라이더로 시뮬레이션도 진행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아바타가 나오면서 아, 이제는 에프피브이를 시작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아바타가 너무 비싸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생각한 게 에프피브이 조종기만 따로 구입하여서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그전에는 에스엠 육백이라는 저렴한 시뮬레이션 조종기를 사용했었는데요. 이게 과연 도움이 될까? 정말 이렇게 비행하는 게 맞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DJI 에프피브이 조종기를 구입해서 실제 조종감을 한번 느끼고 싶었습니다. 혹시 저처럼 십분의 일 가격으로 에프피브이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은 이 영상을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스팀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구글 검색에 스팀, 에스티이에이엠이라고 쓰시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스팀 사이트예요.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 스팀을 설치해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검색창에 Liftoff라고 검색해보세요. 에프피브이 드론 레이싱이라는 게 뜹니다. 현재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인데요. 이거를 누르셔서 들어가셔서 구입을 하시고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스팀을 켜시면 이렇게 뜹니다. 제가 드론플레이에 올라온 자료들을 보니까 다양한 시뮬이 있지만 처음은 Liftoff로 시작하는 게 좋다라는 의견이 많더라고요. Liftoff는 실제 기체처럼 그 무게감이 잘 구현되어 있는 그런 시뮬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스팀에 있는 시뮬레이션이 좋은 게 뭐냐면 이곳에 플레이 시간이 뜹니다. 그래서 내가 몇 시간을 비행했는지 그 비행 성취도에 따라 실력이 향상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열 시간, 스무 시간, 서른 시간 이렇게 비행을 연습하신 이후에, 어, 여러분이 얼마나 성취되었는지를 비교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한번 진행해 볼까요? 라이브러리 들어가셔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요, 이렇게 뜹니다. 싱글 플레이 보면 tutorial, quick play, free fly, race, freestyle 등의 항목이 있고요. 멀티플레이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들, 툴에 가면 드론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데가 있고요. 트랙도 다시 만들 수 있고 리플레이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옵션에 보면은요, 게임에 대한 옵션, 그래픽에 대한 옵션, 오디오, 뭐 컨트롤러에 대한 옵션들이 있는데 디엘씨 이곳에서 DJI 에프피브이를 다운받으면 맨 처음 여러분이 켜시면 DJI 에프피브이가 없을 거예요. DJI 에프피브이를 추가하시고 Liftoff를 껐다 키면 이게 추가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일 처음 하실 게 calibration을 해야죠. 조종기를 이 프로그램과 매치시켜야 되는데요. 여기 옵션에 들어가셔서 Controls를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컨트롤러에 들어가셔서요, 여기에서 하라는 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calibration을 누르시고 start calibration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움직이라고 하니까 스틱을 실제로 이렇게 움직여 주세요. 양쪽 스틱을 그림처럼 가운데로 모으면 시간이 지나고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스틱을 이렇게 하라는 대로 올려요. 오케이, 됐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맞추면 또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요. 땡, 오케이, 됐습니다. 다음 또 이 스틱을 오른쪽 스틱을 올리라고 하니까 하시고 하란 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네, 이렇게 calibration이 완료됐고요. 스틱을 움직여보면 밑에 있는 아, 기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세이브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스틱 파지법을 센서형 드론 날릴 때 그냥 엄지손가락만으로 했었는데 확실히 에프피브이를 날릴 때는 검지와 엄지로 꼬집듯이 스틱을 잡는 것이 미세 조정이 되더라고요. 그걸 염두에 두시고 날리시면 되겠습니다. Free Flight에 가셔서요, 첫 번째 맵에 들어가서 한번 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 인터페이스도 DJI 에프피브이 기체 인터페이스를 그대로 잘 갖고 온 것 같습니다. 한번 비행해 볼게요. 지금 제 고민은 저고도 비행? 낮게 날리면서 방향을 잘 트는 것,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좀 날리다 보면은 고도가 올라가고 좀 이런 것들, 고도 유지가 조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방향 턴을 매끄럽게 안 돼요. 딱 이걸 중심으로 방향을 딱 던다? 딱 돌았을 때 고도가 올라간다거나 엉덩이가 처진다거나 이런 단점들이 있거든요. 지금은 제가 이제 열 시간 정도 채운 그런 실력이니까 그것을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후에 제가 이십 시간, 삼십 시간을 채워서도 한번 비행해 볼 테니까 그때 얼마나 성취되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날리시려면 R을 누르시면 다시 처음이 됩니다. 그리고 키보드에서 위아래를 누르면 이 앵글이 나와요. 앵글을 바꿀 수가 있어요. 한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로 놓으면 저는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좌우 버튼은 에프오브이를 바꿀 수 있다는 것. 지금은 제가 이제 날린 지 열 시간밖에 되지 않아가지고 아직 제가 아는 건 별로 없습니다. 혹시 또 제가 놓친 무슨 꿀팁 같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잘 활용해 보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회전하는 것이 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hovering이 저는 거의 불가해요. 아직은 hovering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이 열 시간을 채워야지 하고 열 시간을 날리니까 단기 목표가 생기는 것 같아서 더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크로 모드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고도를 높이셔서 직선주행, 그리고 이렇게 수평 맞춰서 비행하는 것, 이런 것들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목표들을 세우셔서 그 목표를 성취하면서 연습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프피브이 드론 같은 경우는 유튜브 영상에 많은 에프피브이 실력자분들이 영상을 올린 게 많아요. 스틱캠을 보면서 아, 스틱을 이렇게 움직이면 저런 구동이 되는구나 하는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구역이 있어요. 혹시 이 맵 밖을 나간다 하면 이렇게 경고가 뜹니다. 빨리 돌아와라 하는데 못 돌아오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요. 이런 식으로 어, 네, 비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에 또 앱을 바꾸시고 싶으시면 이에스씨를 누르셔서 level selecting을 합니다. 이곳에서 어, 환경을 바꾸는데 저는 하노버 이 맵이 재미있더라고요. 이 맵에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이곳에는 지형지물이 좀 더 구체적이어가지고 비행하기가 재밌더라고요. 지금 제 미션은 코너 돌기, 구획 도는 걸 연습하고 있어요. 근데 잘 안 돼서 저는 이 처마 밑에 가서 날립니다. 그래서 이 기둥기둥을 돌면서 회전하는 것을 좀 연습하고 있어요.
아직도 회전할 때 좀 엉덩이가 처지는 느낌? 또 컴퓨터가 녹화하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프레임이 드랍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돌 때 수평을 맞춰서 도는 것들, 이런 것들을 연습하는데 아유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팔자 비행 이런 게 쉽지 않아요. 드론으로 이 서킷을 주행하는 것도 재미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너무 안 되더라고요. 지금 이것도 어 물론 다른 분들이 올 땐 정말 부족한 실력이지만 일취월장한 겁니다. 처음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막 어문대로 픽픽 빠지고 이 간판 밑에 들어가는 게 너무 어렵고 그러는데 많이 날리다 보니까 또 제가 지금 낮게 날리는 게 잘 안 돼서 그걸 집중적으로 연습하다 보니까 조금 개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꼭 자동차가 주행하는 것처럼 낮게 이 서킷을 비행하는 것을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렇게 매끄럽진 않은데 확실히 연습 시간에 비례하게 실력은 늘긴 느는 것 같아요. 물론 중간중간 벽은 경험은 하겠지만 제가 드론 채널을 운영한다고 이런저런 드론 리뷰를 많이 한데 에프피브이가 비싸다고 시작을 안 했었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드론 날리려면 그래도 끝판왕인 에프피브이는 해봐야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요즘 드-, 들더라고요. 아바타가 잘 나온 것도 있겠지만, 아니 근데 여전히 아바타는 너무 비싸요 저한테는. 그래서 아바타를 저렴하게 중고로 구입할 수 있으면 아바타를 사든, 아니면 뭐 아바타 투가 나왔을 때 더 저렴해진 아바타를 사든 뭐 이렇게 해서 뭐 에프피브이를 어, 참여해보고자 합니다. 저는요 다른 것 없이 그냥 건물 안을 요리조리 돌아다니는 그런 에프피브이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고프로 정도 액션캠을 올릴 수 있는 삼 인치 에프피브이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아바타 루머를 보면서 야 이거 내가 바랬던 크기의 성능의 드론이겠구나 아이고 생각했는데 가격이 물론 에프피브이 비싼 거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비싸. 근데 조금 더 쌌으면 진짜 질러볼까 했는데 약간 제 예상보다 좀 비싼 것 같아가지고 지금 간 보고 있습니다. 혹시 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면 아바타 풀세트도 한번 구입해서 실기체로도 한번 비행해 볼게요. 그런데 제가 제 실력이 못 날리겠는 거예요. 물론 S모드나 M모드로는 뭐 날릴 수 있겠지만 아크로 모드, M모드로 내가 과연 잘 날릴 수 있을까? 이것에 확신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그거 하기 전에 조종기만 먼저 사가지고 조종기로 시무를 뭐 스무 시간이든 오십 시간이든 오래오래 해가지고 시물로 고인물이 돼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시뮬레이션과 실제는 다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시물로 어느 정도 하면 실제로도 좀 어느, 어느 정도 잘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열심히 시뮬레이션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이제 열 시간밖에 안 됐는데요. 이제 스무 시간, 삼십 시간, 사십 시간 그 열 시간마다 제가 이렇게 성취도 비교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혹시 에프피브이에 관심이 있으셨는데 어떻게 입문해야 될지 고민인 분들이 계시다면 저와 같은 방법으로 첫 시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요. 가지고 계신 드론으로 안전비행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하림아빠였습니다.